알았어요. 일어나야지. 일어나야지.
고맙습니다 해.
가서 받아야지.
안아드리고 뽀뽀해.
그럼 고모가 먼저 한다. 고모 먼저 한다.
이래서 애기들이 있어야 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뻐라 그래.
많이 받으세요.
일어서야지.
안녕하세요.
얘는 이거 날라갈 텐데.
오케이. 오케이.
간다 빅베이비.
빅 베이비. 와, 순이도.
아, 고마
한쪽 어디 있어, 한쪽.
저기 예전에
고마.
나 준비됐어?
일로 와.
야!
이야!
일로 와, 야, 예성아.
다리 들어, 다리
다리 들어!
야, 예성, 야,
야, 야, 혼자 탔어. 이렇게 된다니까?
이거 혼자 타야 돼, 이거는.
아, 이거 간다. 개파르지? 다르지?
대박이다, 이게.
클래스 다르지?
아, 진짜 무서워.
쟤 봐봐, 예성이 안 탄대 이제.
혼자서? 뭐야, 맨몸으로?
응, 미끄럼.
고모, 미끄럼대 탈게요.
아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찢어졌어, 찢어졌어.
야, 비루프대 다 찢어졌네.
어. 좋아요, 발 들어요.
어, 근데 잠깐만, 이만 할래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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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잘했어.
응.
귀여워.
동생들 나오고.
이제 와. 일로 와봐.
전 좋아요.
이야, 여기로 가, 일로 가, 자꾸. 이거 들어봐.
이거?
이렇게.
아, 그래. 한번 해보자.
어, 여기다 딱 껴.
될 것 같은데?
꽉 잡아.
무슨 일 있어? 놓치면 안 돼?
네.
얘도, 얘도만, 얘도만 이쪽으로 빨리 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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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간다.
우와! 야, 최고 신기록이다!
최고 기록 갱신!
예!
오! 빨라, 빨라!
오, 쟤 저기까지 갔어. 우와! 우와!
아!
아니, 이거 너덜거려 이제.
으아!
저 봅슬레이 선수.
해봐. 안 다쳐, 안 다쳐.
이거 근데 해보 이거 어디 가서 못 하는 거니까 이거는.
어.
그건 맞아.
응. 엄마의 도전.
나 애기 때도 이런 거 안 타봤어.
딱 리프트만 있으면 좋겠네. 반대로 했어. 일로와.
기절하는 거야.
어디를 잡아? 어디?
앞에, 앞에 비료포대.
예성아 거기 있어. 멈춰.
나는 속도 이걸로 일부러 늦췄는데.
오요요요요. 오요요요요.
어머, 얘
찍었어.
몸이 어떻게 저렇게.
야, 엄청 빨리 있다 예성아.
진짜 예상해.
아, 아, 머리 아파.
너 엄마보다 훨씬.
재밌었지?
예성아, 너 진짜 최고였어.
최고지? 야, 오늘 최고의 설날이지?
나 너 봅슬레이 선수인 줄 알았어.
엑스칼리버 어디 있었어?
저쪽 가, 그 이거를 기준으로.
아, 저기 찍어요. 응.
가보자. 와, 신발 다 젖었다, 아빠. Oh my God. 와, 대박. 엑스칼리버가 왜 이렇게 많아?
아빠, 이거 따주세요.
우와. 음, 너 기그러, 너 해. 두 개 해. 음, 예담이 주러 가자.
에스칼리버.
엑스칼리버. 예담아, 여기다 놓게.
에스칼리버.
예담아, 이거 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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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예담아, 다리.
재밌어요.
딱 가잖아. 우와, 너무 잘 타. 이제 가자, 다시. 이따가 다시 오자. 엄마 오래.
우와, 이쪽으로 가면 빨래잖아요.
그러네.
난 위험할 수도 있어, 쏘면. 어. 그래. 겉으로 보기엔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넘어질 수 있다고. 그래도! 그나마. 알겠어.
내가 내어줄게.
간다.
간다.
가자. 가자, 해송. 이야. 가자 이제. 어, 이거 버려야지. 에휴. 재밌게 놀았어요. 그렇죠? 오늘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와, 대박이다.
네.
삼촌이랑 논 거랑 썰매 탄 게 재밌었대.
어.
삼촌이 진짜 재밌게 놀아줬나 보다.
너예요.
삼촌 먼저 나.
저도요래. 보인다. 해, 해 넘어가는 거 보인다.
와, 너무 예쁘다.